너무 극심한 스트레스, 잠 못 자고 일만 하신다든지.
야, 스트레스는 진짜 어딜 가나 문제가 되네요.
<laughs> 네, 스트레스 또 말랐다고 해서 나는 늘 자궁내막증 생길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자궁내막증 원인 저희 앞서 월경혈이 이제 역류하는 게 가장 유력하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게 어떤 경우에 이렇게 역류가 잘 된 건지 아니면 혹시 이거 말고도 또 위험 인자가 따로 있는지가 궁금해요.
그렇죠. 아무래도 생리혈이 많으면 밑으로 나오는 것도 많지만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것도 많겠죠. 그래서 단순히 생리양이 많다고 해서 내막증이 잘 생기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제 확률적으로 그런 자궁내막증이 잘 생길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고, 생리 주기가 짧은 사람들, 자주 하는 사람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자주 역류를 하고 노출이 되겠죠.
그렇겠죠.
또 이제 생리를 오래 하는 사람들, 짧게 하는 사람들보다는 길게 하는 사람들이 또 생리혈에 역류되는 기간이 길어지니까. 그다음 또 초경을 빨리 하신 분들, 그리고 또 애는 상대적으로 좀 늦게 출산을 하고, 보통 임신을 하면 그 동안은 생리를 안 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과거에는 아무래도 좀 이른 나이에 결혼, 출산을 많이 했는데 요새는 조금 결혼을 하더라도 아이를 갖지 않거나 아니면 출산 연령 자체가 좀 늦어졌어요.
그쵸.
초경은 일찍 하고 출산 늦게 하면 당연히 생리를 계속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생리를 많이 하면 할수록 이런 질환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높을 거고, 또 일부 보고에서는 마른 여성들이 아무래도 조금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보다는 자궁내막증이 생긴다고 보고가 되고 있어요.
빈도가 높아지는구나.
근데 정확한 기전이 규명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요?
이거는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 이유가, 보통 일반적으로 건강한 젊은 여성은 생리를 규칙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좀 살이 좀 찐 분들, 체중이 과하게 나가는 분들 중에 생리 불순이 있어요.
네.
생리를 불규칙적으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생리를 따박따박 하시는 분들이 더 생리혈의 역류나 생리혈이 노출이 되니까, 그렇죠.
가능성이 높겠죠. 네.
근데 살이 많이 쪘다고 해서 다 불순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지만,
예. 그래서 보통 너무 마르신 분들은 오히려 생리를 또 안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말라서 생리를 안 한 분들도 있고, 좀 체중이 나가지만 생리를 규칙적으로 하는 분들도 있고 해서, 이게 단순히 좀 말랐다, 살이 쪘다 해서 자궁내막증이 덜 생긴다, 더 생긴다 할 수는 없고, 아무래도 체중과 관련된 배란장애, 생리불순이 조금은 자궁내막증이 덜 생기지 않나, 그리고 상대적으로 마른 여성들이 생리를 규칙적으로 하니까 좀 내막증이 잘 생기지 않나, 이런 것 때문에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말랐다고 해서 나는 늘 자궁내막증이 생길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단순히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는 없지만 이게 이제 역학적으로 올라갔을 때 통계적으로 보면 그럴 수 있다라는 얘기신 거죠?
그쵸. 네. 네, 대부분의 이제 좀 마른 여성들이 좀 비만한 여성들에 비해서 자궁내막증이 잘 생긴다는 연구가 많으니까 딱 그것만 보면 날씬하신 분들이 막 나 생리통 심하면 다 내막증 같아요 이렇게 걱정하실까 봐 요거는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또 아무래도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 가족 중에 이제 자궁내막증을 진단받으신 분들이 확률적으로 높을 수 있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몸이 너무 안 좋은 경우, 계속 생리를 정상적으로 하고 생리통도 없었는데 너무 극심한 스트레스, 잠 못 자고 일만 하신다든지.
야, 스트레스는 진짜 어딜 가나 문제가 되네요.
네, 스트레스, 몸이 안 좋거나 뭐 장염을 앓거나 크게 심하게 앓은 경우 면역력이 떨어지면 생리양이 많진 않아도 이제 역류된 그 생리혈이 제대로 제거가 되지 않아서 이런 내막증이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발생 기전에서도 얘기했지만 호르몬 불균형이, 과도한 스트레스가 또 호르몬 불균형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환경 호르몬에 노출이 많이 된 경우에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약간 좀 불균형해지는 경우에 이런 자궁내막증이 잘 생길 수 있죠.
네.
특히 보면 작업 환경, 보통 일을 하시는 곳에 환경 호르몬에 노출이 많이 되는 곳에 일하시는 분들 보면 생리통이 심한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뭐 그것 때문에 생기는 건 아니겠지만 이런 것도 발생 위험인자이지 않나라고 생각은 해요.